첫 번째로 나와서 말씀을 증거해 주실 목사님은 김지혜 목사님이십니다. 본문 말씀은 이사야 오십구 장 일 절에서 팔 절, 제목은 하나님의 백성들아 시대를 분별하라. 다 같이 봉독하시겠습니다. 이사야 오십구 장 일 절로부터 팔 절까지입니다. 여호와의 손이 짧아 구원치 못하심도 아니요 귀가 둔하여 듣지 못하심도 아니라 오직 너희 죄악이 너희와 너희 하나님 사이를 내었고 너희가 너희 죄가 그 얼굴을 가리워서 너희를 듣지 않으시게 함이니 이는 너희 손이 피에 너희 손가락이 죄악에 더러웠으며 너희 입술은 거짓을 말하며 너희의 혀는 악독을 발함이라. 공의대로 소송하는 자도 없고 진리대로 판결하는 자도 없으며 허망한 것을 의뢰하며 거짓을 말하며 잔해를 잉태하여 죄악을 생산하며 독사의 알을 품으며 거미줄을 짜나니 그 알을 먹는 자는 죽을 것이요 그 알이 밟힌즉 터져서 독사가 나올 것이니라. 그 짠 것으로는 옷을 이룰 수가 없을 것이요 그 행위로는 자기를 가리울 수 없을 것이며 그 행위는 죄악의 행위라. 그 손에는 강포한 행습이 있으며 그 발은 행악하기에 빠르고 무지한 피를 흘리기에 신속하였으며 그 사상은 죄악의 사상이라. 황폐와 파멸이 그 길에 끼쳐졌으며 그들은 평강의 길을 알지 못하며 그들의 행하는 곳에는 공의가 없으며 굽은 길을 스스로 만드나니 무릇 이 길을 밟는 자는 평강을 알지 못하느니라. 아멘. 김지혜 목사님 나오셔서 말씀을 전해 주시겠습니다.
네, 할렐루야.
아멘.
네, 찬양 한 곡 하겠습니다.
나는 순례자 낯선 나라에 언젠가 집에 돌아가리. 어두운 세상 방황치 않고 예수와 함께 돌아가리. 나는 순례자 돌아가리. 날 기다리는 밝은 곳에 곧 돌아가리. 기쁨의 나라 예수와 함께 길을 살리. 나는 순례자 방황하지만 예수 내 구주 이끄시네. 영광의 나팔 소리 들리고 천사 날 위해 찾아오리. 나는 순례자 돌아가리. 날 기다리는 밝은 곳에 곧 돌아가리. 기쁨의 나라 예수와 함께 길을 살리. 같이 하십니다. 나는 순례자 피곤한 몸을 하늘나라에 누이시네. 주 볼 때마다 영광 나타나 승리를 위해 찬양하리.
나는 순례자 돌아가리 날 기다리는 밝은 곳을 곧 돌아가리 기쁨의 나라 예수와 함께 이리 살리. 아멘. 예. 오늘 말씀의 제목은 하나님의 백성들아 시대를 분별하라는 제목으로 피자 은혜 시간 되시기를 원합니다. 할렐루야. 예, 잠시 기도드리겠습니다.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심히도 연약하고 부족한 종이 하나님의 귀한 말씀 들고 섰사오니 성령께서 친히 사로잡아 주옵소서. 하나님의 말씀이 각자 심비에 새겨지는 귀한 생명의 말씀으로 영생의 말씀으로 임하여 주옵소서. 함께 하심을 믿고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할렐루야. 예. 현재 우리나라에 깊이 세력을 확장하고 있는 더블유씨지나 또 더블유이에이 또는 엔씨씨케이 이 세력들은 신앙의 정체성과 사회의 안전성을 파괴하는 이 단체의 핵심 이념은 화해와 일치 운동이 지나쳐서 타종교와 타협하는 그런 혼합주의로 흘러가고 있습니다. 이 거대한 세력들은 기독교의 절대 진리를 부정하는 화해와 일치를 지나치게 강조한 나머지 예수 그리스도만이 구원자라는 말을 굳이 하지 말자, 그렇게 가고 있는 것입니다. 그로 인해서 기독교의, 기독교 신앙의 정체성을 잃게 되었고 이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주권을 잃어가고 있습니다. 또 더블유이에이는 복음을 왜곡시켜서 하나님의 말씀, 성경 말씀을 자유주의로 해석하며 약화시켜가고 있는 것입니다. 이는 곧 개신교, 기독교를 무너뜨리려고 하는 사악한 세력들인 것입니다.
특히 더블유씨씨는 서로 존중해야 된다라고 하며 이들은 혼합주의, 주, 주, 단, 종교 다원주의로서 각자가 섬기는 일을 열심히 하면 거기도 구원이 있다라고 거짓을 세뇌시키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의 생명의 주인 되신 하나님께서는 분명히 말씀하셨습니다. 다른 이름은 다른 이로서는 구원받을 수 없는, 없나니 천하 인간이 구원받을 수 있는 이름은 예수 이름밖에 준 적이 없다라고 분명히 말씀하셨습니다.
아멘.
예수 그리스도만이 구원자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우리 다 같이 요한복음 십사 장 육 절 말씀을 한번 찾아보시겠습니다. 요한복음 십사 장 육 절 찾아서 같이 합독하시겠습니다. 네, 다 찾으신 줄 알고 같이 합독하시겠습니다. 예수께서 가라사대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말씀하십니다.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지 않고는 하나님께로, 하나님 나라 영원한 천국으로 올 자가 없다라고 분명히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리고 마태복음 일 장 이십일 절 이 말씀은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아들을 낳으리니 이름을 예수라 하라. 이는 그가 자기 백성을 저희 죄에서 구원할 자이심이라 말씀하셨습니다. 그런데 이 종교 다원주의, 종교 혼합주의, 이 세력들에 대해서 이 세력들은 세계적이며 아주 거대한 세력입니다. 이 세력들에 대해서 하나님께서는 어떻게 말씀하시는가? 우리 다시 한번 누가 어, 고린도후서 십일 장 말씀을 큰 소리로 찾아 봉독해 주시겠습니다. 고린도후서 십일 장 십삼 절에서 십사 절 말씀을 큰 소리로 봉독해 주십시오.
고린도후서.
이 고린도후서 십일 장 십삼 절 십사 절 말씀입니다.
그런 사람들은 거짓 사도요 속이는 일꾼이니 자기를 그리스도의 사도로 가장하는 자들입니다. 이것은 이상한 일이 아니니라. 사탄도 자기를 광명의 천사로 가장하나니.
아멘, 아멘. 네, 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 사람이 볼 때는 막 더블유씨씨가 아주 세계적인 엄청난 이렇게 세력을 확장하고 대단해 보이는 것 같지만 하나님께서 보실 때는 말씀하십니다. 저런 자들은 거짓 사도라 말씀하십니다.
아멘.
종교 혼합주의, 종교 다원주의, 더블유씨씨 그런 세력들에 대해서 거짓 사도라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궤휼의 역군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자기를 그리스도의 사도로 가장하고 있다 말씀하십니다. 궤휼의 역군이라 이 말씀은 교묘한 속임수로 영혼을 멸망으로 멸망으로 이끌어가는 자들이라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하나님의 성전에서 하나님의 단에서 하나님의 뜻을 선포해 줘야 됨에도 불구하고 예수 그리스도만이 구원자라는 말씀을 분명히 선포를 해야 됨에도 불구하고 불교에도 열심히 하면 거기도 구원이 있어. 또 이슬람도 열심히 하면 거기도 구원이 있어. 또 뭐 무당도 열심히 하면 거기도 구원이 있다고 이렇게 거짓을 선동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것이 이상한 일이 아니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왜냐하면 사단도 자기를 광명의 천사로 가장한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사단은 어둠입니다. 어둠의 세력입니다. 어둠의 세력임에도 불구하고 자기를 광명의 천사인 것처럼 가장을 하고 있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나 이, 이 저의 결국은 그 행위대로 돌아가리라고 말씀하십니다. 예. 지금의 시대가 나라가 심각하게 혼란 한가운데 있습니다. 세계적인 혼란이, 세계적인 혼돈이 가중되고 있습니다. 이런 혼란이 하나님의 백성들이 하나님의 뜻을 거스려서 하나님 앞에 범죄하며 나아가고 있는 결과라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만이 구원자라는 하나님의 뜻을 분명히 전해야 함에도 불구하고 거짓을 선포하며 하나님의 종이 하나님의 뜻을 전해야 할 하나님의 종이 엉뚱한 소리, 하나님의 뜻과 전혀 상관이 없는 엉뚱한 소리들로 자꾸 이렇게 선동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본문 말씀입니다. 여호와의 손이 짧아서 구원을 못하심도 아니요 귀가 둔하여서 듣지 못하심도 아니라 오직 너희 죄악이 너희와 너희 하나님 사이를 내었고 너희 죄가 그 얼굴을 가려서 너희에게 듣지 않으시게 함이니라. 이는 너희 손이 피에 너희 손가락이 죄악에 더러워졌으며 너희 입술은 거짓을 말하며 너희 혀는 악독을 내고 있다 말씀하십니다. 공의대로 소송하는 자도 없고 진실하게 판결하는 자도 없으며. 네, 여기 공의대로 소송하는 자가 없다. 우리 지금 모두 다 지금 정보를 다 보고 듣고 계시지 않으십니까? 전 정권 때 어떠했습니까? 지금 현 정권도 우리가 보면서 참 답답한 일들이 많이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우리나라의 최, 법원 중에서도 최고의 법원이라고 하는 대법원은 또 어떠합니까? 대법원장이라는 자는 어떠했습니까? 또 선관위는 또 어떠합니까? 국민들의 선거 이거를 투표를 관리해야 되는 이 선관위들이 하는 짓들이 어떤 일들을 했습니까? 그리고 판검사들은 또 어떠합니까? 그리고 국회의원은 국민을 위해서 국가를 위해서 일을 해줘야 하는 이 국, 국회의원들은 어떠합니까? 악인을 방탄하는 그런 집단으로 전락을 했습니다. 말씀하십니다. 그들은 허망한 것을 의뢰하며 세상에 가치 없는 것들을 의뢰하고 있다고 말씀하십니다. 악행을 잉태하며 죄악을 낳으며 예, 악한 일들을 자꾸 자꾸 만들어내고 있다는 것입니다. 독사의 알을 품으며 거미줄을 짜나니 그 알을 먹는 자는 죽을 것이요 그 알이 밟힌 즉 그 독사의 알이 밟힌 즉 터져서 독사가 나올 것이니라. 그 짠 것으로는 옷을 만들 수가 없고 그 행위는 죄악의 행위라. 그 손에는 포악한 행동이 있으며 그 발은 행악하기에 빠르고 그 그들의 발은 악을 행하기에 힘이 더 빠르다는 것입니다. 무죄한 피를 흘리기에 신속하며 죄 없는 자들의 피를 흘리기에 신속하다는 것입니다. 그 생각은 악한 생각이라. 황폐와 파멸이 그 길에 있으며 그들은 평강의 길을 알지 못하며 그들이 행하는 곳에는 정의가 없으며, 예. 그들은 평강의 길, 곧 하나님 나라 영원한 천국길을 알지 못한다고 말씀하십니다. 그들이 행한 곳에는 옳음이 없다. 저, 옳음이 없다는 것입니다. 정의가 없으며 거짓으로 거짓으로 포장하며 죄악의 길을 스스로 만들어가고 있다고 말씀하십니다. 이 길을 밟는 자는, 그 길을 가는 자는 평강의 길을 알지 못하느니라. 하나님 나라 영원한 천국길을 알지 못한다고 말씀하십니다. 여호와는 긍휼이 많으시고 은혜로우시며 노하기를 더디하시며 인자하심이 풍부하시도다. 할렐루야. 그러나 만일 회개하지 아니하면 망하리라고 하십니다. 누가복음 십삼 장 말씀에 그때에 마침 두어 사람이 와서 빌라도와 어떤 갈릴리 사람들의 피를 그들의 제물에 섞은 일로 예수, 예수께 아뢰니 예수께서 대답하십니다. 너희는 이 갈릴리 사람보다, 사람들이 이같이 해 받음으로 다른 모든 갈릴리 사람보다 죄가 더 있는 줄 아느냐? 아니라. 너희도 만일 회개치 아니하면 다 이와 같이 망하리라 하십니다. 또 실로암에서 망대에 무너져 찌어 죽은 열여덟 사람이 예루살렘에 거하는 모든 사람보다 죄가 더 있는 줄 아느냐? 아니라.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도 만일 회개치 아니하면 다 이와 같이 망하리라 말씀하십니다. 하나님께서는 회개하라고 명령하십니다. 회개하라 말씀하십니다. 사랑하는 목사님과 사명자 여러분, 우리나라에 기독교가 들어온 지가 백사십여 년이 되었습니다.
그때 당시에 우리나라 상황이 얼마나 살기가 열악한지였는지요. 극심한 가난으로 춥고 배고픔으로 또는 헐벗음으로 이런 나라에 당시에 수많은 선교사님들이 피를 흘리면서까지 자신의 귀중한 생명을 바쳐서 예수 생명을 전해 주었던 것입니다. 그로 인해서 지금 저와 여러분이 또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수많은 하나님의 사람들이 하나님을 아버지라 부르며 예수 그리스도를 구세주로 믿으며 살아가는 것입니다. 우리가 천국 소망으로 살아갈 수 있는 이 모든 것은 먼저는 하나님의 은혜요, 그 다음은 피를 흘리면서 목이 잘리면서까지 전해준 그 선교사님들의 수많은 선교사님들의 은혜인 줄로 믿습니다. 그런데 지금 우리나라, 우리가 살아가는 현대교회 실상을 다시 한번 짚어보시겠습니다. 현대교회 실상은 물론 다는 아니겠지만 수많은 교회가 더블유씨씨, 더블유이에이, 엔씨케이 이런 이 집단들은 세계적인 아주 거대한 세력들입니다. 하나님의 뜻을 배도한, 진리를 배도한 배교 교회로서 하나님의 뜻을 뒤로하고 진리를 변질시키고 왜곡시키는 영적 타락이며 영적 몰락의 길을 가고 있습니다. 어떤 길은 사람이 보기에는 바르나 필경은 사망의 길이라 말씀하셨습니다. 소경이 소경을 인도하면 둘 다 구덩이에 빠진다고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은 말씀하십니다. 내가 좋은 포도 열 맺기를 원하였건만 들포도를 맺으면 어쩌민고 하고 탄식하십니다. 여기서 말씀하신 소경이 소경을 인도하면 이 말씀은 하나님의 뜻을 모르는 영적 소경을 말하는 것입니다. 영적 소경이 소경을 인도하면 둘 다 지옥불에 떨어진다 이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예, 시간이 제가 하지만 요엘서 말씀에 여호와께서 말씀하십니다. 너희는 이제라도 금식하며 울며 애통하고 마음을 다하여 내게로 돌아오라 하셨나니 너희는 옷을 찢지 말고 마음을 찢고 너희 하나님께로 돌아올지어다. 그는 은혜로우시며 자비로우시며 노하기를 더디하시며 인애가 크시사 뜻을 돌이켜 재앙을 내리지 아니하시나니. 할렐루야. 예, 하나님의 뜻에서 벗어났다 할지라도, 하나님의 뜻을 벗어나 곁길로 갔다 할지라도 이제라도 하나님께로 돌이키고 돌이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로 통회 자복하고 하나님께로 돌아오라는 것입니다.
옷을 찢지 말고 마음을 찢으라. 이 말씀은 형식적인 회개 말고 하나님 앞에 철저한 통회 자복으로 하나님께로 돌이키고 돌이키라고 말씀하십니다. 할렐루야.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함께 하심을 믿습니다. 모든 거 아버지 손에 의탁드렸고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나이다. 아멘.
아멘.